네, 시작했습니다. 자, 2인용 맵이거든요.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5시에 각살님 핑크색 토스고요. 이에 맞서는 11시에 쏘니님. 아까랑 뭐 위치가 똑같죠? 이제 러쉬 거리도 아마 비슷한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승부수를 먼저 띄우는 쪽은 각살님입니다. 자, 센터 쪽에 먼저 이렇게 진출을 하는데 과연 어떤 전략을 사용할지. 입구 쪽에 멀리 와서 지었어요. 자, 최적화 약간 포기하고서라도 저 코앞에 뭔가를 짓겠다 하는 그런 태세입니다. 네, 99게이트. 네, 99게이트 시작했고요. 과연 여기서 2게이트로 공수합니다. 본진 2게이트. 자, 바로 pylon 가지고요. 네, 본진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매너 pylon 방지해주고요. 네, 이제 zealot 들어갑니다. 첫 번째 교전, 먼저 맞았어요. 일단 무시하고 들어가는 probe 때려주고요. 배터리 먼저. 이게 매너 pylon이었네요. 네. 오케이.
배터리 하나 추가로 지어주고요. 일단 입구는 막았습니다. 이게 지금 zealot이 돌고 있거든요. 잘 관리해줘야죠. 아우, 헷갈려. <laughs> 잠시만요. 방법이 없네요. 네.
위에서 색깔 시작할 때 고르라고 해야 돼.
그래야겠어요.
예, 빨강 파랑으로.
자, 배터리 깨졌고요. 그래서 한가득 모아서 또 들어갑니다. 자리가 불편해요. 잘 돌려주고 있고요. 멀티태스크 싸움 해주고 있습니다. 와중에 역시 이럴 줄 알았어요. 아까 probe 한 마리가 숨어 있더라고요.
아, 각사리 이거 대떡 나겠는데?
<laughs>
<laughs> 아니, 대떡 나겠는데?
푸푸전은 몰라요. 네.
아니, 너무 첫판 진 거에 너무 휘둘린 것 같은데, 멘탈이. 욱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까 빌드가?
<laughs>
그러니까, 아, 몰라. 난 지금 화가 났고, 모르겠어. 나 이거 할래. 약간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 근데 쏘니님이 되게 침착해요, 진짜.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모으는 거 봐.
1대 0으로 각다리가 쉬고 있는 거예요.
네, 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야, 저거 보면 GG지. 얘 또 칼GG거든요?
야, <laughs>
아이고.
멘탈 나갔어요.
아이고, 얘 길을 잃었어요, 지금.
안 돼. 자, 1구까지 다 나갑니다.
또 코어까지 갔네.
이제.
아, 소니님 갈았나 보네, 갈았나 봐.
아니, 일꾼이, 아니, 쏘니님이 심리전도 잘하고, 게임을 안 하셔서 그렇지, 우리랑 데이터가 별로 없는 약간 블랙이에요. 요즘 말로 치면 블랙 요원 같은 느낌인데.
그러긴 한데 내가 아는 데이터는 솔직히 나는 소니님이 C에서도 좀 약간 하위권이라고 생각했는데 각사리를 이렇게 잡는 거 보면 또 영 그런 것만도 아닌갑네.
아, 근데
근데 소니님이 질럿 요 싸움을 엄청 잘해요.
예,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어,
같은 팀으로 이렇게 연습도 도와주시고 했는데 이제
예. 야,
요 그 two gate 요거 하는 거 10, 12는 진짜 거의 라모님급으로 합니다.
아, 저거 뭐야? 아, 이게 2인용 맵이에요?
네.
probe가 저기 시작하자마자 달렸어요?
네.
박사님이 달려서 저기 전진 게이트를 했죠. 저쪽에다가.
아, 뭐야? 아, 맞네. 둘 다 전진 게이트네.
아예 소닉님은 나중에 지었고 몰래 숨어 들어가서.
<laughs> 나중에 probe 숨어 있다가 추가로 했고, 네.
아,
그러니까 10, 12로 10, 12로 구구를 막으면서 저희 구석에다 저걸 한 거야.
각살님이 먼저 99 게이트를 했죠.
어찌저찌 dragoon이 나왔는데 아 probe 너무 죽었죠 지금.
그렇죠.
인구수가 10 넘게 차이 납니다 지금.
이제 probe 지금 6마리 있어요.
끝난 거 같은데? 아니, 근데 저거 뭐냐.
예, 그렇죠.
또 전략을 또 봐가지고, 어설프게 봐가지고 그거 따라온다고 약간 저렇게 전진구구로 한 것 같은데.
아, 전판에 좀 약간 억울하게 져서
아, probe가 왜 나,
본인, 본인 생각엔 조금 억울했을 것 같아요 전판이.
여기 또 뭐 하나 찍고 있어요.
<laughs> 소리님이랑 할 때는 전맵을 다 돌아다녀야 돼요.
저거
저 사람도 아무데나 막 짓기 장인이거든요.
일꾼 차이가 어때요?
소니 약간
지금 일꾼이 거의 없지 않아요, 각사리?
네, 없죠.
네, 그렇죠.
여기보다 저기도 지금 뽑고 있지는 않은데, 예,
한 부대가 안 되네, 채. 여기는
그렇죠.
한 부대 한 반 정도 있고, 대여섯 마리 더 많네.
저것도
한 18마리 있는 것 같죠?
많아요. 손님이 많고 안정적이고.
수비하다가 이제 <clears throat> 모아서 나오면 못 맞겠는데?
그렇죠. 이제 게이트만 늘려서 나가도 상대 지금 이제 뭐 다크나 이런 거 갈 여력 안 된다는 거 뻔히 아는데.
와, 근데 1대 0으로 지고 있는데 저런 전진 구구 전략을 썼구나.
그러니까요. <laughs> 약간
그러니까 좀 욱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좀 보고 아 다크예요. 이쪽은 다크를 갈 수 있는 자원이 돼요. 여유가 있거든요.
투 스트라이크인데 번트 친
이쪽은 로보틱스.
근데
느낌이에요. <laughs>
아, 박사님 꼼꼼하게 돌아다니는데 저기도 찾겠다.
어디, 아, 뭐, 아둔이 지어지고 있었어요? 못 봤는데? 아둔이 지어지고 있었어요?
네, 소니님 아둔 있어요. 소니님 본진에 아둔이 있습니다.
여기 게이트 2개 또 추가로 짓고 있고요.
아둔이 어느 정도 지어졌어요? 본진에. 아, 테마카 지어지고 있고.
네, templar 갔습니다. 네.
이거는 옵터리를 바로 짓지 않는 이상 막기 어려워 보이죠.
근데 또 약간 맞춤인데, 그래도?
그렇죠.
근데
돈이 따라주는데?
각살님이 왠지 리버를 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박사님은 리버로 되갚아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지금 불안해서 옵저버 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완성되고 나면
아, 모르겠어요. 예, 알 수 있겠죠.
정석대로 가야죠. 벽차도 안 되는데 무조건 봐야죠, 안 오면.
예. 지금 각살님은 때리고 싶어요.
그래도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어요.
<laughs> 유효타를 때리고 싶은데
와, 돈 차이도 심하게 많이 나네. 지금 거의 600원 넘게 차이 나네. 일꾼 차이 나고 돈 차이 나고 인구수 차이 나고.
다크도 이미 찍힌 것 같고,
옵저버, 네. 그래도 일단 옵저버터리
저기 정상에서
옵터리 먼저 가네요, 그래도.
갔습니다. 네.
근데 이거 다크 깔끔하게 막으면, 네, 깔끔하게 막으면 또,
이거 너무 너무 맞춤인데? 굳이 다크를 안 갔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이렇게 멀티를 간 게 아니라서 캐논,
그냥 멀티 가면서 그냥 아, 너무 수비적으로 할 막으면 이긴다 이건가?
그렇죠. 지금 캐논을 많이 지었어요. 캐논 5개 지었어요.
그쵸. 예, 캐논이 많긴 하네요.
사업 가고 있고요. 일단 Dark Templar 출발합니다.
아, 각살님이 리버를 잘 쓰니까 리버를 좀 대비하려고 하는 캐논 위치인데, 썰다 보면 observer가 나오겠죠?
나오긴 나오는데 그래도 병력을 하나라도 잡으려고 해야죠.
독립 돌아요, 돌아요.
저거는 우클릭해서 빨리빨리 올라가야죠.
아, 바로 나왔네. 이거 바로 빼줘야 되고.
좀 빨리 나와요.
약간
다크, 다크? 다크 봐주세요. 도망갑니다. 이러면 각살이 조금 기분 좋을 수 있어요. 이러면 멀티해도 되거든요.
기분 좋죠. 저렇게 옵터리 갔는데 딱 다크가 딱 맞춰 와줬다?
예. 예.
기분 진짜
예, 너무 기분 좋죠. 이거는 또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운영을 가면 또 몰라요.
스스로 약간
수싸움을 하면은 소니님한테도 승산이 있는데,
한시에 멀티인가요?
아이고, 1시에 멀티 편해요.
와,
네.
역시
약간 혼자 보물찾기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소니님은 드래곤볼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저 zealot을 이러면 조금 안 좋은데?
아, 이거
zealot 죽으면, 예, zealot 죽으면 안 좋거든요.
너무 안 좋은데?
그럼 역으로 공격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러면 진짜 또 모르거든요, 또.
네, 본인이 지금 불리한 타이밍을 스스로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본진에 막 캐논 막 박으면서
어디서 다크솔?
그러니까 심리전을 건 건데, 와, 다크 몇 개야, 저거.
제가 아까 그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이에요, 소니님.
드라군.
약간 아까 그 C에서도 조금은 좀 아래쪽에 있지 않을까 싶었던 게
에,
그렇죠. 근데 이제 초반 한 3분에서 5분 사이에 토스가 너무 좋으니까 소니님
야, 저거 리버 가면은 뭘로 막죠? 저거 드라가 없어가지고 막기가 어려워 보이는데.
게이트 추가해주고 있고요.
근데 각살님도 멀티를 안 가네요. 좀 옵저버 나왔겠다.
저기가 지금 마당 지역이에요. 그 본진 저기 게이트 전진 게이트가 있는 저기가.
아니요, 아니요. 트리플 지역이에요, 저기는.
아, 저긴 트리플이에요.
마당은 소니님 본진 아래쪽.
마당은 저 밑에.
예, 아래쪽.
네, 여기가 마당이고요.
예, 여기가 마당이죠. 예.
발질 다크를 <laughs> 할 것 같은 느낌이 또 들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막을 수 있느냐.
아, 자꾸 zealot 한 마리 한 마리가 이거 큰데 이런 게 모이면은.
리버를 동원.
그렇죠. 지금 zealot.
언더 캐논이어도 지금
아, 자꾸 zealot만 나오거든요.
언더 캐논을 밑에서 때릴 수 있어요, 리버가.
여기도 잘 막아줬어요. 근데 옵저버 나왔고요.
발질이라서. 아니, 뚫으면 돼. 힘으로 뚫으면 돼. 보초가 몇 명 없잖아요. 그래, 밀면 돼요.
아, 다크 와, 올라와 버리는데?
힘으로 뚫으면 돼. 이제 본진 봐주세요. 본진 저기 반대쪽 본진. 아, 이거 다크는 좀 zealot 때문에 다크까지 죽게 생겼거든요.
아, 로보틱스 썰어요. 근데 로보틱스 써는 게 의미가 있나?
아, probe 써는 게 더 이득인데.
그쵸. 로보틱스는 이미 옵저버가 나와 있는데 의미가 없죠, 이거는.
예. 저거 때리다가 다 죽죠. 설령 저걸 깬다 할지라도.
아이고. 일단 깼고.
깨면 무조건 좋긴 한데 그 시간에 이제 차라리 probe를 썰었으면.
네. 네.
그렇죠. probe 다 잡았으면 또 좋았죠.
자, 일단 입구는 개방했고.
아, 근데 이거 하필 리버거든요. zealot 천적.
근데 이거 올라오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 아, 이거 버그 자리인가요? 버그 자리?
옵저버 죽으면, 옵저버 죽으면 다크.
아, 다 빨려 들어가요.
아니, 옵저버 강제 어택 해야 돼. 그렇지.
아.
강제 어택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저거는 강제 어택을 해.
그냥 맞아 죽었어요.
네, 이제 옵저버가 없거든요.
저 발업 zealot.
한 마리밖에.
하나 있어요, 하나.
그러니까 본진에 지킬 거밖에 없고 공격할 옵저버가 없어요.
와, 근데 저 바깥에 있는 게이트에서 병력이 계속 나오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각사리가.
아, 그래도 초반에 그 유리함이 엄청 크긴 컸어.
그러네요, 예.
사실 게임 거의 그때 끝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종합 선물 세트 잘 준비했어요.
각사리가 좀 따라올 뻔했는데.
스타일리시하다.
네. 와, 근데 끝까지, 아, 멀티를 안 먹는 게 아니구나. 근데 있었구나. probe 좀 많이 붙었죠, 한시에.
그렇죠.
아, 맞네.
네.
한 부대, 한 부대.
한 부대 붙었죠.
아, probe 3마리. 여기 정리 안 되나요?
아,
와, probe 빼야죠.
지금 12 미네랄 있거든요.
아, 돈이 없어, 돈이. 예.
네, 수입이 없어요.
<laughs>
한 마리 남았죠.
아, 결국 구하러 왔는데 이러면 또 그 사이에 병력 모읍니다.
그렇죠. 옵저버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공격을 못 가요.
<laughs>
<laughs> 네,
수비에
아, <laughs>
네, 리버 아케이드. 아, 드라 나왔어요. 드라도 나와버렸어요.
예. 아니, 두 개라도 있으면 옵저버가 어떻게 공격이라도 가보겠는데 한 마리 진짜 갖다 놓고
아이고. 그렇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밖에 없으니까 떠나질 못해.
아, 그걸 점사하네.
그 각사리님이 맵을 아직 잘 모르는 것 같거든요. 원래 이렇게 한번 쫙 훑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저기는 안 가보네. 유일하게 저기 빼고 다 가봤거든요. 저기하고 12시.
저기 한시는 섬이에요?
아니에요.
한시 아니에요.
그냥 걸어가는 <laughs>
그냥 요렇게 가면 됩니다.
아, 이거 있네.
가는 거죠.
또 방향이 두 군데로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아, 아까 미네랄 막혀있는 걸 봐가지고 제가 아까.
그냥 걸리면 끝나는 멀티인데, 야, 이거를
꼼꼼하게 다크.
아, 꼼꼼하게 저렇게 다크 한 마리씩 동선에 갖다 놓는 것도 뭐 다크가 아니라 probe나 zealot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좋네요.
여태 본인도 역으로 당할 것 같으니까 하는데, 아, 이건 각사님이 GG 타이밍을 좀 놓친 느낌인데, <laughs>
포토가 지금 본진에도 많을 테고 되게 안정적으로 잘 하시네.
좀 놓쳤거든요? 아이고, 이거는,
손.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 특이한 그게 있어요. 그 기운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거기 말리면 이상해져요.
네.
저도 몇 번 해봤는데 게임을.
좀 약간 전략가 기질이 있잖아요.
예, 예,
소니는 약간 피지컬가보다는 약간 전략가과라서.
예. 근데 또 피지컬도 그렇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예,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피지컬 좋아요. 특히 zealot을 잘 쓰니까 요번 경기가 좀 본인 장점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음. 아, 저거는
이거 뭐야, 다크야?
소니님 셔틀이죠? 소니님 셔틀. 리버 <laughs> 4개밖에 없는데.
아, 와.
아, GG 타이밍 나왔죠.
이건 지지를 치는, 아.
GG.